내 나이 삼십 세, 모태솔로다. 이번에 유튜브 방송에서 모태솔로를 소개팅 시켜준다고 해서 큰맘 먹고 지원했다. 야래 야래 이런 걸 믿고 제 발로 찾아갈 줄이야. 이날을 위해 머리부터 옷, 신발까지 전재산 십만 원을 flex했다. 요시, 이쿠조! 음, 여긴가? 여기 괜찮은 거야?
안녕하세요, 사장님. 빠르게, 재밌게, 빠르게. 삼박자를 모두 갖춘 아트디엔터입니다.
빠르게만 두 번 들어갔는데요. 그리고 저 사장님 아니에요.
야, 이 멍청아. 오늘 소개팅 남이잖아. 아이고, 삼십 세 오타쿠 모쏠남이시군요. 어서오세요. 놀라운 소개팅 피디입니다.
어, 오타쿠는 아닙니다만.
아, 일단 상대분 오시기 전에 사전 인터뷰부터 할게요. 오타쿠씨, 이쪽으로 오세요.
오타쿠 아니라니까! 뭔 소리 하는 거야?
어, 저희 소개팅에 지원하신 계기가 뭐죠?
전 삼십 년 동안 여자친구 한 번 사귀지 못한 게 한스럽고 너무 콤플렉스였어요. 저도 이제 연애가 너무 해보고 싶어서 용기 내게 되었습니다.
이상형이나 연애에 대한 로망이 있나요?
<laughs> 이상형은 크게 없고 성격 잘 맞는 사람? 그냥 편하게 같이 손잡고 공원 같은 데 돌아다닐 수 있는 관계가 좋아요. <laughs> 에이, 에이, 뭐가 문제인데?
아, 기분 나빠. 어, 자, 다음 질문. 고백해 보신 적은 있나요?
고등학교 때 있어요.
어떻게 고백했나요?
아, 부끄럽지만 편지를 써서 고백했습니다. 너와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다고.
그래서 상대방이 뭐라고 했죠?
미안하다고, 고백 받아들일 수 없다고. 그리고 차였죠.
그래서 그냥 포기하신 건가요?
<laughs> 가지 말라고 붙잡기도 했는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였더라고요.
아, 아픈 과거를 건드린 것 같네요.
아니요, 괜찮아요.
소개팅 나오기 전에 따로 준비하신 게 있나요?
인터넷으로 여자랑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방법, 체형별 코디 이런 거 찾아보면서 옷도 사고 다이어트도 했어요.
한 게 이거라고?
이 사람 나한테 못하는 말이 없네. 오늘을 위해서 죽을 만큼 노력했다고요.
네, 감사합니다. 인터뷰 이만 끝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상대방분도 오신 것 같네요. 자, 남자분 여자분 자리에 앉아주세요. 자, 촬영 시작합니다. 인사하고 시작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이호식입니다. 모태솔로라 재밌게 해드리지 못할 것 같지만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한지연이에요. 저도 잘 부탁드려요.
저 소개팅한다고 좀 꾸미고 왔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네요.
아, 어떻게 저번 놈보다 더 별로냐?
아, <laughs> 아, 와, 너무 깔끔하고 멋지신데요. 저는 오늘 어때요? 아침부터 머리도 하고 나왔는데.
다 좋은데 하나 두고 오신 것 같네요.
네? 뭘요?
등 뒤에 날개요. <laughs>
<laughs> 뭐야, 너무 재밌으신데요? 대체 어딜 봐서 모태솔로인 거죠?
아, 아니에요. 갑자기 부끄럽네요.
호식 씨는 어떤 일 하세요?
저는 뭐 사업 구상 중이랄까?
근데 백수잖아.
그, 그래요? 그럼 취미는 어떻게 되세요?
전 노래 듣는 거 좋아해요.
와, 진짜요? 어떤 노래 좋아하시는데요?
투개월의 네 생각이요. 요즘 그 노래가 꽂히더라고요. 지연 씨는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주로 게임하는데 거지기르기 아세요? 요즘 그거 하고 있어요.
아, 아 거지기르기요? 저도 좋아해요. 정말 정말 가끔 같아요. <laughs> 영화도 좋아하세요? 이번에 너의 관상은 개봉했는데 같이 보러 갈래요?
아, 아, 미친, 벌써 우리 뽀삐 밥 줄 시간이네. 저 시간 때문에 먼저 가도 되나요? 이놈 새끼가 밥을 안 주면 난리를 쳐서요.
네? 아직 오 분도 안 됐는데.
죄송합니다. 뽀삐가 기다려서 먼저 가볼게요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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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
촬영 다 끝났습니다.
이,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제가 다 편집할 거예요. 얼른 가세요.
뭐야, 오 분도 안 찍었는데 영상 길이가 이만큼이나? 오타쿠 아니라니까! 안녕하세요, 이호식입니다. 모태솔로라 재밌게 해드리지 못할 것 같지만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한지연이에요. 저도 잘 부탁드려요.
거의 그대로인데? 편집도 없고. 저 소개팅 한다고 좀 꾸미고 왔는데.
네? 뭘요?
아, 아니에요.
저는 오늘 어때요? 아침부터 머리도 하고 나왔는데.
정말 정말 거지 같아요. <laughs>
미친, 호식 씨는 어떤 일 하세요?
네 생각이요?
이놈 새끼가
네?
벌써 우리 뽀삐 밥 줄 시간이네. 저 시간 때문에 먼저 가도 되나요?
아직 오 분도 안 됐는데.
이놈 새끼가.
아, 아니에요. 전 삼십 년 동안 여자친구 한 번 사귀지 못한 게 한스럽고 너무 콤플렉스였어요.
<laughs> 뭐야, 너.
저도 이제 성관계가 너무 해보고 싶어서 용기 내게 되었습니다.
미친, 먼저 가도 되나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여자랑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방법, 체형별 코디 이런 거 찾아보면서 옷도 사고 다이어트도 했어요.
대체 어딜?
너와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다고. 너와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다고.
먼저 가볼게요.
가지 말라고. 가지 말라고. 가면 안 돼. 가면 안 돼. 가면 안 돼. 가면 나 죽을 거야.
왜 이러세요?
죽을 거야.
진정하세요!
죽을 거야.
선생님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죠.
어, 어. <laughs> 고소할 거야. 안. 야, 이 미친 새끼야! 무슨 편집이 있다며!
아이고, 무슨 섭섭한 말씀을. 지금 오타쿠님 영상 완전 터졌어요. 재밌다고 난리예요.
어쩌라고! 나랑 뭔 상관이야!
그래서 말인데 저희 소개팅 콘텐츠에 한 번 더 출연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 그때 상대분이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.
뭐라고요? 그렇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... 아, 코노야로! 너 니놈들한테 속을 것 같냐!
아, 아깝네.
그 사람 오면 제가 한번 잘 구슬려볼...
흑우 하나 건지는가 했더니. 야, 그 사람 안 나온대.
헐, 진짜요? 아, 또 다른 놈 찾아야 되네.
끝!